전 세계적인 흥행을 거두고 이미 시즌2까지 제작해 방영을 앞두고 있는 넷플릭스의 화제작 흑백요리사가 난데없이 중국에서 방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7일 중국의 OTT 플랫폼 텐센트 비디오는 음식 경연 예능 프로그램 이판펑션 Chef of China를 공개했습니다. 한 끼로 신이 되는 법이라는 의미의 해당 프로그램은 16명의 업계 대표 셰프들과 84명의 스트리트 요리 고수들이 맞붙는 내용으로 흰색 옷을 입고 높은 위치에서 내려다보는 고수들, 닉네임을 사용하는 무명 셰프들, 정장을 입은 심사위원들이 한 사람씩 맛을 보고 평가는 하는 방식 등 익숙한 장면들이 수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국 해당 영상이 공개된 후 흑백요리사를 표절했다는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흑백요리사가 방송됐을 당시에 중국에서는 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도둑시청으로 높은 인기를 끌어 화제가 됐었는데요. 흑백요리사의 전세계적인 흥행이 부러워서 그런 것일까요? 결국 프로그램을 통째로 베껴버렸습니다. 동일 프로그램의 연장된 에피소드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똑같은 포맷의 출연진들만 바뀐 채로 방송되자 이를 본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고 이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대놓고 흑백요리사다. 넷플릭스도 못 보는 중국에서 이렇게까지 똑같이 만드는 건 너무하다. 중국이 중국했는데 놀랍지도 않다. 진짜 부끄러움을 모르네라는 등 해당 논란이 확산되자 네티즌들의 비난이 멈추지 않고 있는데요. 표절의 정도가 생각보다 너무 지나치자 결국 중국 내부에서조차 일부 양심 있는 중국인들은 판권을 산 거냐? 이렇게 노골적으로 숨김없이 따라하는 거냐? 비슷한 캐릭터가 우르르 나오는데 사람까지 베낄 필요가 있느냐라며 부끄러움을 감추지 못해 자국의 프로그램을 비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제작사 넷플릭스 측은 중국의 판권을 판매한 적이 없으며 표절을 확인해 내부 논의 중이다 라며 입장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사실 중국의 한국 프로그램 표절 논란은 이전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표한 국내외 프로그램 포맷 권리 침해 사례에 따르면 2016년부터 5년간 한국 예능 18편이 20차례 표절 또는 도용당했다고 하는데 이 중 19건이 중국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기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수준이 이 정도라면 실제 사례는 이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고 짐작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빈번하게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도 법적인 구제를 받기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방송 포맷의 전체적인 구성이 동일하더라도 약간의 변형이 가해지면 저작권 침해로 인정받기 쉽지 않기 때문이며 결국 프로그램 제작 시 포맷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인증과 등록을 진행해 권리 침해를 사전에 대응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법적인 해석보다는 타국에 대한 아무런 존중 없이 문화는 물론 전방위적으로 빼앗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중국의 행위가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법적인 대책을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해 보이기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중국이 또 중국했다라는 말처럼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긍정적인 것도 기대할 수 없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